청국장이 냄새가 심해야 진짜라는 것은 새빨간 거짓말입니다. 청국장을 사왔는데 발냄새가 심하게 나고 시큼하고 구린내가 난다면 잘못 띄운 청국장이랍니다. 약 38도에서 42도의 최적의 온도와 좋지 않은 잡균이 없이 유익균이 가득한 곳에서 정상적으로 발효가 완성되면 시큼한 냄새나 역한 발냄새는 없고 구수하고 깊은 향이 올라온답니다. 또 원재료가 수입콩인지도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. 수입콩이 아닌 100% 국산콩은 냄새가 없고 건강한 유익균이 가득하면서 구수한 맛이 아주 깊답니다. 냄새 없이 100% 국산콩으로만 만든 전통 청국장을 찾기가 쉽지 않은데 저희 센터에서 120년 전통 3대째 내려오는 전통 방식으로만 청국장을 만들어서 냄새가 없고 100% 국산콩인 청국장을 이 센터장이 가져왔습니다. 매번 소량씩만 생산하고 대량 판매는 어렵다는 걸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딱 500세트 한정으로 2팩 사면 2팩을 더 주는 2+2 9,900원에 선물합니다. 제대로 된 청국장으로 혈관과 소화 건강 챙기실 분들은 딱 500세트 한정이니까 품절되기 전에 여기로 전화 주시거나 아래 여기를 눌러서 구매하세요를 누르시고 고정 댓글 구매 링크를 확인해 보세요.